네, 기도 가운데도 그런 내용을 어, 기도했지만 성탄절을 앞둔 금요 기도회입니다. 예, 성탄절을 앞두고 오늘 골로새서 일 장 우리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어, 참 감사했습니다. 이유는 오늘 읽으신 내용 그대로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묵상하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능력을 가지신 분이신가? 예수님은 그 능력으로 무엇을 하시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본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 시점에 골로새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지난주에 골로새서 말씀을 전하면서 그 배경을 좀 설명드렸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은 믿음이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뿌리를 예수님께 잘 뿌리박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을 흔드는 다른 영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바로 영지주의 이단의 공격이었습니다. 이 영지주의 이단의 공격, 어, 영지주의가 가지고 있는 그 철학 중에 하나는 유출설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으로부터 그 능력이 유출됐다는 거예요. 그 유, 그 유출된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사람이, 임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보는 겁니다. 이게 유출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못한 존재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나 하나님의 영이 부음받아서 똑같이 하나님 하시는 일을 행하긴 하지만 하나님보다는 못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이 떠나면 하나님이 아니신 거죠. 신학자 맥스 앤더슨은 영지주의 이단에 대한 공격을, 공격을 설명하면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그들은 누구에게도 예수님을 완전히 잊으라고 말하지 않는다. 다만 그분이 유일한 길이 아니라고만 주장한다. 이 거짓 교사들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유출된 수많은 영들과 동등한 지위를 갖고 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는 뛰어나신 분일 수도 있지만 다른 누구보다 탁월한 것은 분명 아니라고 주장한다. 하나님의 영이 유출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이 가장 탁월한 분은 아니시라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을 미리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우월하시고 충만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은 성경에 다른 누구보다도 우월하신 분으로 소개하는데 영지주의자들에게는 유출설로 예수님, 하나님의 영이 임한 예수님은 우월한 분이 아니라는 거죠.
영지주의 이단이 골로새 성도들의 영적인 공격을 시도할, 시도하는 것처럼 지금도 우리도 또한 동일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습니까? 구원을 얻는데 다른 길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한 특별한 사람들이 예수님 말고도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고 말하는 것은 독단적이고 편협한 것 아닌가요? 이런 수많은 우리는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성경의 답은 분명하죠. 사도행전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으니 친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천하 만민 중에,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왜 예수인가라는 책을 쓰신 조정민 목사님이, 조정민 목사님은 예수님을 안 믿다가 아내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내가 매일 새벽 기도 가는 것을 이분이 기자셨잖아요. 그래서 좀 의심하는 눈초리로 이 아내가 광신자 되는 것 같아서 취재하는 차원에서 교회를 갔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이제 회심하신 분이거든요. 그분이 이제 왜 예수인가라는 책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소개를 하세요. 목사 교회를 통해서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면 그분은 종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 그럼 그분은 누구인가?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기독교는 그것이 전부다. 이것이 사람을 답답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확인해야 할 숙제다. 인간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미쳤거나 사기꾼이거나 진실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가 누군지 확인하지 않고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직무유기나 다름없다. 왜 예수인가라는 책에서 본인이 불교 신자로서 본인은 영적인 체험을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예, 기독교에만 엑스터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신비한 경험들 불교 세계 안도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교의 그런 내용들을 보면 윤리적으로나 철학적으로도 너무 탄탄하다는 거예요. 굳이 기독교 신앙을 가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큰 차이가 있는데, 절대적인 차이가 있는데, 불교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의 공격에서 골로새 성도들의 이 믿음이 흔들릴 것을 염려하면서 바울은 지금 감사기도, 간구기도에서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바울이 골로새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전하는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첫 번째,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좀 길지만 우리 한 번 더 이 내용 같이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아멘.
아멘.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은 물리적인 세상은 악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어, 악한 것과 거룩한 것을 구분했어요. 그래서 영은 거룩한 것이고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것은 악하다 봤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악한 거예요. 육체도 악하다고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이 육체를 악하게 보기 때문에 두 가지 극단이 나왔거든요. 하나는 금욕주의고 하나는 반대로 쾌락주의입니다. 악하기 때문에 이 몸에 이제 다른 그 어떤 것도 안 해야 된다라는 생각과 또 반대로 무엇이어도 해도 상관없다라는 그 두 극단이 다 존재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이런 이론은 생각일 뿐 사실이 아닙니다. 성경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는 보이지 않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래요. 화종부 목사님이 이 본문의 이 문맥, 이 문장을 해석하면서 이런 설명을 하셨어요. 형상이란 말은 무슨 뜻인가? 우리말로 영어로 보면 이미지잖아요. 이미지가 형상인데 이 이미지라는 영어 단어는 헬라어의 의미를 충분히 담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헬라어의 형상이라는 말은 원형, 나타냄, 원형 그대로 드러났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설명하세요. 그러면서 예수님, 예수께서 하나님의 형상이시다라는 것은 유사한 인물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원형 자체가 하나님, 하나님이셔서 그분을 잘 나타내고 드러낸 형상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설명하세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막연한 신적 존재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원형이시고 하나님 자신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하고 정확하게 나타내신 분이다. 그것이 바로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다. 이 문장의 뜻이라고 설명하세요.
빌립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아버지를 보여주세요. 저도 아버지를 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보고 싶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무슨 말씀이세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원형 그대로인 예수님을 보았기 때문에 아버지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참 하나님 그 원형 그대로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라고 설명하거든요. 이 먼저라는 개념은 시간적으로나 신분적으로 제일 먼저라는 뜻이 아닙니다. 피조물 중에서 제일 먼저 피조되었다는 뜻도 아닙니다. 피조물이 있기, 전, 있기 전부터 먼저 계셨다. 예수님의 우월한 지위를 나타내는 용어가 먼저 나셨다는 뜻입니다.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읽었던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읽어봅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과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말씀하시는데 땅에 눈에 보이는 것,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창조하셨대요. 그리고 눈에 보이는 왕권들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권세들도 참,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다 창조하셨어요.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자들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권세자들까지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창조하지 않으신 것이 없는 거죠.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을 예수님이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먼저 계시다는 의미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께 섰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만물이 유지될 수 있도록 붙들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만물이 예수 안에서 유지될 수 있도록 붙, 붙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대로 유지되도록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이 신학의 기조 안에 이신론이라는 신학이 있습니다. 이신론은 뭐냐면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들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땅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 땅이 그냥 그대로 굴러가도록 관여 안 하시는, 관여하는 분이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두신 분을 하나님을 이신, 그 하나님을 이신론이라고 해석을 해요. 꼭 시계를 잘 만든 시계공이 완전한 시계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 시계가 굴러가는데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그렇게 보는 게 이신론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만물의 창조자이실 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대요. 만물이 유지되도록, 만물이 운행되도록 하나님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오늘 이 이제 뒤 이어서 계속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신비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는데 제 안에 근심이 사라지는 거예요. 제 안에 놀라운 평안이 임하더라고요. 오늘 이 말씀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유지하시고 지탱하신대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유지하고 지탱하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예수님께서 그냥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낼 수 있도록 유지하고 지탱하는 분이시래요. 그것이 바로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두 번째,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라고 말씀하세요. 십팔 절의 말씀, 우리 본문 십팔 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교회의 머리라는 표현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 되신다 잘 알고 있고 또 기도 시간에 잘 인용하기도 합니다. 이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머리라는 의미에는 두 가지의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기원이라는 의미입니다. 기원. 예수님으로부터 교회가 출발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을 통해서 그 부활에 증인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고난과 십자가의 부활을 통, 부활을 통해서 성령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그 성령이 임한 공동체가 교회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의 공로를 의지하여 시작된 공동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교회의 시작은 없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집합체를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좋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을 교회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머리는 기원, 어, 머리가 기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이고요. 두 번째, 교회 머리라는 표현은 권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통치자, 주인이라는 뜻인 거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만물을 그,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만물을 발 아래 두시고 복종시키시는, 통치하시는, 다스리시는 분으로 소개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만물을 그렇게 통치하시는 것처럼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교회 또한 그렇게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교회의 최종 권위는 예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가라는 데까지 가고 말씀이 멈추라는 데까지 멈추는 것이 교회가 할 일입니다. 성경과 성령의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그래서 교회의 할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이고 또 성령께 순종하는 것이 예수님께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밤에 은혜를 구하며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 성령께 순종하는 교회, 그래서 예수님께 순종하는 교회 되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교회는 뛰어난 사람이었구나. 교회는 뛰어난 한 사람이 교회를 이끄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으뜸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계신 곳입니다. 담임 목사가 교회, 교회의 대표로 되어 있지만 그것은 종으로서의 대표이지 교회의 주인이라는 말도 아니고 지분을 많이 갖고 있다는 뜻도 아닙니다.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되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교회가 되도록, 성령께 철저히 인도함을 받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교회는 뛰어난 한 사람이나 혹은 기관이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교회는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교회는 그러나 불완전하죠. 왜 불완전합니까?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완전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유지하고 지탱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교회를 유지하시고 지키시는 일 또한 예수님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열심, 우리의 지혜가 교회를 유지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교회를 지키시고 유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머리 되신 예수님께 순종할 뿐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분이시라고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 우리 본문 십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아멘. 이 본문에 사용된 충만이라는 단어는 가득 채운 전체라는 의미예요. 가득 채운 전체. 가득 채운 전체. 이게 충만이라는 뜻입니다. 어느 하나도 결핍이 없는 전체를 말할 때 이 충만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영광, 권능, 존귀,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부족하지 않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한 분이세요.
제가 앞서서 영지주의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지주의는 이 헬라 철학의 스토아 학파의 영향을 받았어요. 그 철학에 의하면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사람 중에 하나로 이제 보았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에서 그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과 똑같지 않죠. 예. 근데 하나님의 영이 머물었을 때 그 능력이나 그 지혜나 그런 특별함이 있는 거지 하나님과 완전히 똑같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성경에 하나님으로 충만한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같은 분이 아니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죄를 대속하는 죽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죄를 대속한다는 것은 죄가 없어야지만 대속할 수 있는 거예요. 죄가 있는 사람이 누군가의 죄를 대속한다는 그 죽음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 죽음은 대속의 죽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하신 거룩하신 하나님이셔야지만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가 있어요. 또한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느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만물 위에 뛰어난 이유세요. 왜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완전하신, 충만하신, 우월하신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하신 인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도 견딜 수 없는 대상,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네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하나님과 죄인을 화해시키시는 분으로 성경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오늘 본문에서 화평을 이루다는 말은 적대적인 관계를 끝내다, 그런 뜻입니다. 적대적인 관계를 끝내다. 이게 화평을 이룬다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큰 전쟁이 일어나는 소식을 계속해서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화평이 이런 화평이 생겼다는 말은 그 적대적인 관계가 끝나는 거죠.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우리 사이에 있는 그 적대적인 관계를 끊어 놓으셨어요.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 그 원수가 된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을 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두 가지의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는 악한 행실로 인하여 원수가 되었어요. 네, 우리 친절하게 우리 자막을 넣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이것은 우리의 생각만 잘못된 것이 아니라 행동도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전쟁을 통해서 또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전쟁을 통해서 너무나도 이 뭐 게임이 안 되는 전쟁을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죄인과 하나님과 관계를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 그리고 진리를 막는 경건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난대요. 저와 여러분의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의 경건하지 않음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면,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무엇이 우리에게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것이 들어서는 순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누가 하나님의 진노 앞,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대상이 누가 있겠어요? 모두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고 그 진노 앞에 아무것도 남지 않죠. 예수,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은 하나님과 대적인 우리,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 우리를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우리를 화해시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에게 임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관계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네 번째 메시지는 성탄절에 더 자세하게 다룰 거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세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래요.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가 머리에 되신다는 것은 예수님, 교회의 근원은 예수님이시고 교회를 유지하고 지탱하시는 분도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충만한 분이시래요. 예수님은 하나님 같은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죄인을 화해시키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사이에서 중재자가 되셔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